우리 애도 유치원 보내야 되는데 직장맘이라 알아볼 시간도 없고 정말 고민이에요. 근데 영어 공부는 일찍 시작하는 게 좋다고는 하는데 정말 그래요?
우리 애는 아직 5살밖에 안 됐고 어릴 때 좀 놀게 해줘야 할 것 같아 놀이식 공부 시켰었는데 영어 유치부 다니는 애들 보면 우리 애 계속 이렇게 놀아도 되나 싶어 마음이 조급해지고 그렇더라고요.
맞아. 영어 교육은 확실히 일찍 시작하는 게 좋아. 우리 애들 봐봐. 첫째 보낼 때만 해도 남편이랑 시어머니가 그 어린애한테 무슨 영어를 시키냐고 얼마나 타박하셨는데. 지금 애들 영어 하는 거 보고 다들 만족해 하잖아. 다른 애들이랑 출발선이 달라진다니까.
맞아. 우리 첫째도 인성교육이 중요하다고 해서 유치원 때는 마음껏 놀리려고 안 보냈는데 덜컥 사립초등학교 보내고 나니까 애가 진도를 못 따라가더라고. 자기는 왜 다른 애들처럼 영어 유치부 안 보내줬냐고 그런 말까지 하더라니까.
그럼 나도 영어 유치부 보내야 되겠다. 그럼 이제부터 뭘 알아봐야 돼요?
난 아무래도 믿을 수 있는 곳인지 브랜드를 좀 보게 되던데.
맞아. 교육적으로 노하우가 있는 전문 기업인지가 되게 중요해. 그런 회사들이 교재나 온오프라인 프로그램이 탄탄하거든.
외국인 선생님도 중요하지 않나? 애들하고 직접 부딪히고 생활하는 사람들이잖아.
그럼 확실한 채용 가이드라인이 있는 곳으로 선택해야지. 여기는 원어민 선생님뿐만 아니라 한국인 담임이 같이 있어서 아무래도 원생 관리가 꼼꼼해. 그래서인지 아이들이 적응을 잘하더라고. 다른 애도 아니고 우리 애들 보내는 곳이잖아. 전부 꼼꼼히 살펴봐야 해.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운영하는지, 믿을 만한 교재를 쓰고 있는지, 영어뿐 아니라 인성교육까지 가능한 곳인지, 유치부 졸업 후에도 초등부까지 지속적으로 연계가 되는지 하나하나 따져봐야 한다고.
언니가 보내는데 그게 다 돼요?
어디 보내는데?
거기가 어딘데?
거기가 어딘데?
어딘데?
엄마들의 끊이지 않는 영어 고민, YBM ECC가 함께합니다. 아이들 영어 교육의 궁금증, YBM ECC 입학 설명회에서 풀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